Hey boy, every time you look at me,
유성.
티비.
I know you see
짜잔! 안녕하세요, 유성비비입니다. 요즘 꽃놀이 가기에 너무나 좋은 계절인데요. 이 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사천의 봄 스팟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맞아요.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Go go!
고고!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
이곳은 완전 핑크핑크 핑크 세상으로 물든 청룡사예요.
맞아요.
입구에서부터 완전 크다란 꽃송이가 나를 반겨주는데 안으로 갈수록 어떤 더 멋진 풍경이 나타날지 완전 기대돼요.
어, 어, 기대, 기대.
겹벚꽃나무가 수령이 좀 됐는지 엄청 큰 줄기로 이렇게 나무 터널을 만들고 있어요.
음, 맞아요.
와, 분홍 터널이네. <laughs> 우와, 지금 평일인데도 사람이 인파가 장난이 아니에요.
오, 인기 진짜.
여기 완전 포토존인 극락계단, 계단존이 있는데 지금 사람들 줄 섰어.
아,
여기 주말 아니야?
그러니까 인기 짱.
<laughs>
우와.
얼굴에 철면피 깔아야 돼. 사진 찍는 모습 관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포즈 취해야 돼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부끄럽다. <laughs> 그래도 인생 사진 쉬운 거 없지.
맞아요.
<laughs>
이곳이 완전 포토존이에요, 포토존. 우와.
우와, 너무 멋있다.
오.
진짜 겹벚꽃이 벚꽃 엔딩이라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활짝 불태우는 것 같아. 겹벚꽃은 꽃송이가 이렇게 크고 화려한데 왜 꽃말은 단아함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청룡사의 겹벚꽃이 엄청 꽃송이가 크고 화려해가지고 왜 사천 구경으로 선정했는지 알 것 같아요.
어, 어. 완전 공감, 완전 여심저격.
어, 남심도 저격인데?
진짜? 어디에 사진을 찍어도 완전 사진 맛집이랍니다.
진짜 최고다, 최고.
어. 여기 청룡사의 겹벚꽃은 사십여 년 전에 장용 스님이 백여 그루 정도 심으셨는데 현재는 오십 그루 정도가 남아있대요.
음.
근데 수령이 좀 되다 보니까 한 그루 한 그루가 존재감이 엄청 뿜뿜이에요.
와.
여기 청룡사는 작고 아담한 사찰이어서 여기를 둘러보는데 한 짧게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면 되는데 이 시즌에는 한 걸음 걷고 사진 찍고 한 걸음 걷고 사진 찍고. 이렇게 청룡사에서는 겹벚꽃을 보는 것 외에도 와량산 자락을 이렇게 에워싸고 있잖아요.
음.
이 신록의 푸르름까지 볼 수 있어서 봄의 기운을 제대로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안구정화예요.
오, 맞아.
아, 완전 피톤치드.
우와.
이렇게 편백나무 숲도 청룡사 입구 쪽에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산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
완전 힐링 산책인데?
오, 여기 맨발로도 막 걷는 데가 있어.
<laughs> 어, 여기 맨발 황토길인가?
어.
예쁘게 잘 정비해 놓은 것 같아.
그렇네.
이곳은 청룡사와 함께 사천 구경 중에 하나인 용두공원이에요.
음.
이곳은 자연 친화적인 공간이라고 하는데, 와, 지금 이국적인 풍차와 이 빨간 철쭉이 너무 예쁜 용두공원이에요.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잘 찍으면은 다른 유럽에 나와 있는 것 같지 않을까?
이 용두공원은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곳이네.
아, 맞아. 삼천포천 때문에 물소리도 좋고.
야, 그리고 이거 봐봐. 랜드마크인가 봐.
우와, <laughs> 용두공원의 랜드마크 역할을 하는 풍차입니다. 여기에 토끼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엄청 기대하고 왔는데 못 봤어.
어, 아쉽다.
다음에 또 와야 되나 보다.
아, 우와, 여기 뭐야.
<laughs>
<laughs> 엄청난데?
우와, 진짜 제대로 된 편백나무 숲이 있었네.
와, 그렇네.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편백나무 숲이 너무 멋있어서 위로 위로 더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막 생겨요.
그니까.
이렇게 좋은 곳에서는 숨 깊이 한번 들이마셔야지.
음.
아, 우와. 어, 어.
여름에 나무가 엄청 빼곡해서 그늘 때문에 진짜 시원할 것 같아.
맞아. 완전 자연 냉장고?
어, 맞아.
자연 에어컨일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엄청 시원합니다.
오. 우와, 노랑노랑 완전 예쁘다.
우와. 오.
우와, 내 세상이야. <laughs> 우와, 여기 봐봐요. 바다가 보여.
아, 그렇네.
이곳은 늑도라는 작은 어촌 마을인데 이렇게 바다 view를 배경으로 해서 노란 유채꽃이 활짝 펴가지고 너무 인상적인 곳이에요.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에서도 열심히 인생샷 한 방 남겨야 되겠는데?
우와.
노랑노랑 <laughs> 완전 노랑 물결이에요.
진짜 이쁘다. <laughs> 오, 진짜.
오빠도 좋지?
와, 이곳 너무 이쁜데?
어,
완전 숨어있는 포토 스팟이에요.
맞아. 그리고 유채가 키만큼 커서 어, 진짜 예뻐.
오, 그렇지. 이거 봐봐. 내 키보다 더 높아. <laughs> 진짜 이쁘다.
어. 여기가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유채꽃이 피어 있으니까 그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다른 곳과 차별화된 점?
음.
늑도 매력적이네.
그니까.
오! <laughs> 완전 노랑 물결에 취하네.
오.
<laughs> 와, 이거 수십 번 봐도 안 질려요.
그니까.
이렇게 사천에는 다양한 봄꽃 스팟들이 있어서 제대로 봄꽃 나들이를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아름다운 꽃만큼이나 여러분도 행복한 아름다운 봄 되세요.
계세요.
<laughs> 티비.
유성.